이분의 질문은요, 현직 무속이겠죠. 우리 바리공주님, 사는 집 안방 천정에서 내려다보는 귀신들 악몽에 시달리는 일은 조상일까요? 25년 사는 집이래요. 여자들은 안 그러는데 아빠와 아들만 그런데요. 안방에서 잘 때만 그런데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일반 가정집인데 이 아빠하고 아들하고만 이 안방에서 잘 때 보이는데, 이것이 현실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꿈에서 보인다. 이거 꿈에서. 자, 현실로 보이는 거하고 꿈에서 보이는 거하고 또 좀 차이가 있는데요. 내용은 비슷해요. 다만 이제 현실에서 아빠가 아들이 꿈이 아니라 그냥 현실로 본다. 현실로 본다. 그럼 이건 우리 무당말로 화경을 본다는 거. 화경을 보는 건데, 이럴 경우에는 이 아빠와 아들이 거의 신기가 강해서 거의 무당이 되든지 몸주나 시주라도 모셔야 될 분이라는 것이고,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꿈에서만 보이는 악몽이고, 더군다나 지금 25년을 사는 집인데 25년 내내 보인 게 아니라 요즘 들어와서 보인다는 것으로 지금 이해가 돼요. 그렇다는 것은 물론 여기서 25년 사는 집인데 여기서 지금까지 계속 25년 동안 보였으면은, 25년 동안 계속 보였으면은 이 터에 있는 귀신이 같이 보일 수 있는데, 25년 동안 계속 보였다고 해도 이 터에서 살다가 돌아가신 어떤 다른 조상, 원래 이 집에서 그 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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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던 다른 조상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직접 눈으로 현실로 화경으로 보더라고 해도 이거는 자기 조상이에요. 자기 조상. 자기 조상이고, 예, 더군다나 지금 꿈에서 보이는데 25년 사는 집에서 요즘 보인다. 특히 자기 조상이에요. 자기 조상. 더군다나 아빠하고 아들하고에게만 그렇게 보인다라는 건 이거는 이 아빠 쪽에 친가 조상이라, 친가. 처가 조상이 아니라, 이거는 반드시 구슬해서 풀어줘야 돼요. 바리공주님이 집이 반드시 가정집이 아니라 이렇게 이제 건물이나 뭐 아파트 같은데 어느 경우는 뭐 지하, 특히 지하 같은 데에서는 뭐 노래방이나 술집 같은 영업을 하는 데가 많죠. 뭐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하에 요즘에는 뭐 주차장 있다든지 주차장이 있다든지 하는 데에서도 만약에 이렇게 내가 뭐 주차장에 차를 세워놓고 그날 밤에 꿈을 꾼다. 그거 역시 자기 조상이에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지하에서 노래방이나 술집을 하시는 분이 어느 방 어느 특정한 자리에서 여기서 귀신이 보였다. 이걸 화경으로 봤다. 근데 이분이 매일같이 화경을 보시는 분이 아니라면은 이렇게 술집이나 노래방을 하시는 분들이 주로 신기가 세요. 신기가 세고 우리가 말하는 신가물이 있단 말이에요. 신가물이. 근데 이런 분들에도 거의 여기 터에도 귀신이 있지만 반드시 그 집 조상이 있다. 조상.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공장이나 술집이나 노래방이나 식당이나 어떤 사무실이나 가정집이나 어딜 갔을 때에도 우리 무속인들이 직접 그 터를 방문해 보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상담자들이 와서 상담을 하는 경우에도 근데 그 터에는 귀신이 보이는 거 있다. 근데 너가 느끼기도 한다. 이렇게 공수가 나왔을 때, 그것이 점이 나왔을 때 그냥 공장이든 노래방이든 어떤 장소든 우리 무속인들만 보고 느끼는 거 말고 그 터에서 영업을 하든 사업을 하든 살림을 하든 장사를 하든 공장을 하든 어떤 경우에도 그 터에서 지금 뿌리를 받고 살고 계신 그분이 느낀다고 할 때는 그분이 신가물 신기가 있는 것이고, 그분은 못 느끼는데 어쨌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안 좋아지면서 무속인이 느꼈다. 우리가 고사를 갔다, 치성을 갔다, 개업식을 갔다, 영업이 잘 안 된다 해서 그렇게 한 바퀴 둘러보러 갔다 했을 때 우리 무속인만 느끼고 그 제갓집은 못 느낀다 했을 때는 제갓집은 신기나 신가물이 약하든지 없는 사람이고, 무속인만 느끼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그 집 조상이 같이 보이는 거예요. 주로 이 터에 가면은 주로 터에 있는 조상을 우리가 말명이라고 하고 영산이라고 하고, 영산이라고 숲이라고 하고, 이 남의 귀신이니까 이게 허주고 잡기라고 해서 이 귀신들을 무속인들이 구슬을 하든 치성을 하든 가서 고사를 지내든 이 귀신들을 쫓아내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 귀신을 쫓아낸다면은 여기 있는 그 살고 있는 사람의 조상이 같이 쫓겨나는 길이에요. 그래서 어느 경우는 이렇게 허주나 잡기라고 쫓아내고 나면은 이 공장이나 술집이나 노래방이나 여기 사시는 분들이 장사를 하든 사업을 하든 일주일 정도는 좀 마음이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근데 거꾸로 일주일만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그 가게는 오히려 더 안 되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 말명이나 영산 수비를 쫓아내는 것이 아니고, 쫓아내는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니고, 이 여기 살고 있는 이 사람의 원조상을 풀어야 된다. 원조상을 풀어준다는 것은 천도를 하고 때려내고 쫓아내는 것이 아니라 그 조상의 한을 푸는 거다. 우리가 무당말로 다른 말로 대접을 하는 거다. 대접을. 그러면은 그 집 조상을 대접을 하면은 여기 터에 있는 그 귀신들은 이 조상들이 알아서 처리한다. 알아서. 그건 여러분이나 내 영역이 아니에요. 무당들도 거기까지는 우리 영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직접적으로 여기 있는 조상을 때려내서 쫓아낼 수 있다, 천도할 수 있다라고 많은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의 뻥을 치고 있어요. 정말로 여러분들이 무당 노릇을 1년, 2년, 3년, 5년 해보세요. 진짜 그 터에 있는 조상을 여러분들이 쫓아낼 재간이 있나. 그리고 어떤 경우에도 여기서 가정집을 꾸리고 사나, 술집을 하나, 노래방을 하나, 식당을 하나, 공장을 하나, 여러분들이 가서 상을 차려놓고 고사를 하든 치성을 하든 굿당이라는 데서 굿을 하든 여러분 신당에 와서 신당에서 고사를 지내든 상을 차려놓으면은 그 집 조상이 움직이지, 그 집 조상을 풀어주는 것이 그 터에 있는 남의 귀신은 느껴지지 않아요. 오히려 상을 차리면 무당이 보고 느끼고는 해. 근데 실질적으로 무당 몸에 실릴 때는 그 집 조상이 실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같은 내용의 강의를 많이 해놨는데요. 진짜로 상문을 풀든 동법을 풀든 상문을 풀어도 A라는 사람이 친구 집에 갔다, 동료 집에 갔다, 이웃 집에 갔다, 이런 데서 상문이 들었다 해도 이 집 조상을 풀질 않아. 이 A라는 사람의 조상을 푼단 말이야. 이 조상을. 그래야지 상문이 거친단 말이야. 이 상문이라는 하나의 사건, 친구, 동료, 이웃, 이런 사람들의 상문이라는 사건을 통해서 그 당사자 내 조상을 풀어주라는 거라고 이렇게 가정집에서 엄마 아빠하고 아들이 꿈에서 귀신이 보인다. 이것은 이 보는 사람의 조상을 풀어주라는 그 조상님들이 신호를 주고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가장 정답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개념으로 조상을 풀고 굿을 하고 고사를 해야지 반드시 성과를 보고 무당말로 성불 본다. 제 30년 무당 경험이 정말 정말 목에 칼이 들어와도 여러분에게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많은 선생님들이 허주를 말하고 잡귀를 말하고 잡신을 말하고 조상을 천도를 하고 때려 쫓아내고 이런 말로 또 특히 이북굿, 경상도굿, 강원도굿 하시는 분들은 자꾸만 군웅을 푼다라는 의미로 선지피나 갖다 놓고 미나리나 던지고 조밥을 던지면서 귀신을 쫓아내는 행위를 더 많이 하고 있어요. 특히 요즘에 이북굿이나 경상도굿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조상을 정말로 한을 풀고 조상이 무당의 몸에 실려서 그 조상이 살아생전에 가족들과 얽히고 설킨 사연을 풀어서 하는 경우보다는 군웅을 푼다라는 의미로 그 조상을 때려내고 쫓아내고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제가 감히 욕먹을 각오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북굿, 경상도굿, 강원도굿을 하시는 분들과 굿을 해서 정말로 성부를 보는 확률이 거의 없다. 저는 이북굿, 강원도굿, 경상도굿 하시는 분들에게 몰매를 맞아도 좋고 욕을 먹어도 할 수 없고 그분들이 저에게 돌팔매질을 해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북굿을 직접 여러분들이 이북굿 하시는 분들하고 굿을 해보시는 분도 알으실 거고 직접 지금 이북굿을 하고 계시는 분들과 같이 손을 잡고 일을 하시는 분들이 제갓집들이 성불 보는 경우 얼마나 있었는지 자신있게 저한테 댓글을 좀 달아줘 보세요. 특히 애동이라고 여러분들 이북굿 선생님들하고 일을 해서 여러분들 제갓집들이 얼마만큼 성불을 받는지 정말로 한번 뼈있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